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해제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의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자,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비판하면서도 이 많은 국민들이 걱정한 것은 야, 이러다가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이었습니다. 만약 비상계엄 사태가 없었다면, 그리고 온전히 이 정치 일정이 계속된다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다음 대통령 선거 이전에 피선거권이 박탈돼서 출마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이미 선거법 1심은 징역형을 선고받고 2심, 3심 늦어도 내년 중에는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야6당은 윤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했고 지난 토요일 표결까지 했습니다. 물론 부결됐습니다. 정족수 미달로 자동 폐기됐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매주 탄핵소추안을 발의하고 표결을 하겠다고 합니다. 거의 반말마적 태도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사활을 거는 이유는 빨리 윤 대통령을 끌어내야 조기 대선을 할 수 있고, 그래야 자신의 형이 확정되기 전에 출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정치 일정은 어떨까요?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라고 맹비난하는 이재명 대표, 이번에는 이재명 대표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전격 서울중앙지검에 고발됐습니다. 자, 국민의힘 소속 이종배 서울시 의원 방금 전 서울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을까요? 혐의는 어떤 걸까요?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윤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나서면서 쓴 내용 중에는 중국, 러시아, 북한이 눈길을 끕니다. 이걸 가지고 이종배 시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고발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일까요? 아무튼 지금 분위기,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 탄핵 일정을 보면 조기 대선이 5개월 만에 치러졌습니다. 지금 일정대로 하면 내년 4월, 5월 대선을 지금 민주당은 바라고 있을 겁니다. 이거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자, 이종배 이 서울시 의원이 서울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을 적대시했다는 이유를 탄핵 사유로 제시한 것은 명백히 국가보안법 위반에 해당한다. 이재명 대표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의원은 지난 7일 표결에 붙인 탄핵소추안에 따르면 가치 외교라는 미명하에 지정학적 균형을 도외시한 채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했다는 이유를 탄핵 사유로 제시했다. 북한은 노동신문을 통해 일관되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주장해왔다. 지난해 5월경 윤석열을 탄핵하고 징역 100년형으로 감옥에 보내자라고 주장하는 등 올해 4월까지 70번 이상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북한의 탄핵 주장을 그대로 수용해 북한을 적대시했다는 이유로 탄핵소추를 추진한 것은 국가보안법 제7조를 위반한 것이다. 이재명 대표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형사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의원은 이번 탄핵 추진은 이재명 대표 본인 사법 리스크 해소를 위해 벌이고 있는 쿠데타다. 본인의 사법 리스크 해소와 북한 지령을 받들기 위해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것이야말로 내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그는 검찰을 향해 수사당국은 피고발인 이재명 대표가 북한의 지령을 받았는지 철저히 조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자, 지난 6일 이씨 의원은 서울중앙지검에 이재명 대표를 내란, 공무집행 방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이미 고발한 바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이 정국에 따라서 언제쯤 다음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느냐는 겁니다. 2007년에 치러진다면 이재명 대표는 피선거권이 박탈돼서 출마가 불가능할 게 확실시 되는데 이제 달라졌습니다. 자, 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지난 7일 의결 정족수 미달로 폐기됐지만 통과될 때까지 무한반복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동일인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은 회기에 한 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회기를 약 일주일 단위로 잘게 나누어서 매주 수요일 탄핵안 발의, 토요일 표결을 강행하겠다는 겁니다. 살라미 전술입니다. 당장 11일 윤 대통령 탄핵안을 다시 발의해 14일 표결에 나서겠다고 일정을 짰습니다. 민주당이 탄핵안 무한발의 공세를 펼치며 조기 대선 국면을 만드는데 사활을 거는 이유는 당연합니다. 시간이 생명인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7일 밤 윤 대통령 탄핵안이 폐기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을 대한민국 최악의 리스크가 되어 있는 윤석열 씨라고 부르며 반드시 탄핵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8일 기자회견에서도 이재명 대표는 12월 14일 민주당은 국민의 이름으로 반드시 윤석열을 탄핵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제 거의 이재명이 출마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주 탄핵 소동을 벌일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재명이 과연 대통령 자격이 있는 걸까요? 아무튼 지금 대한민국 걱정하는 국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